네, 여기는 안산 객사고요. 여기 우리 회화나무님 보러 왔어요. 이야, 우리 회화나무님 외과 수술이 잘 돼가지고 지금 잘 이제 생착이 됐어. 어우, 지난번에 되게 안쓰러웠잖아요. 그런데 작년에 다 수술이 잘 돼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건강하게 잘 계시네요. 지금 정리된 것도 이런 식으로, 지난번에 왔을 때 보니까 여기 표지석 이거 정리하고 있었잖아요. 이게 다 정리돼 가지고 지금 더 깔끔해졌네요. 근데 여전히 여기 저기 강아지가 있나? 강아지가 <laughs> 개집이 있어. 왜? 이게 뭐죠? 개집이 왜 여기 있죠? 개집 비슷한데 여기 개똥금지, 공공장소 너무해. <laughs> 어, 올해도 잘 지내셨으니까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계속 이 자리에서 건강하게 자리를 지켜주세요. 우리 안산 객사 앞 회화나무. 어, 나중에 입 떨구시면 다시 한번 올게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